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내북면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대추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보은 시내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마을하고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들어가는 진입로 아주 좋고요. 예. 지금 보여드리는 이 펜스가 쳐진 토지고요. 어, 농림지역으로 지목은 답이고 사천오백이십오 제곱미터 천삼백육십구 평입니다. 현재 이 토지에는, 어, 대추나무 묘목이 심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인분께서 아마 여기가 이제 논이었기 때문에 좀 낮았는데 흙을 많이 채우시고 이렇게 대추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올해 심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내년부터 이 또 나기 시작한다고 하네요. 예, 대추.
조금씩 열매가 열리죠, 내년에.
그렇죠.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수확할 날이 많은 그런 묘목입니다. 천삼백육십구 평에 전체적으로 대추나무가 쫙 심겨져 있습니다.
이게 이제 묘목을 올해 이제 심어서 어, 아마 내년에는 조금 달리고 이 년 전부터, 이 년 후부터 조금 이제 달린다고 합니다.
예, 예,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, 예, 달리고 이제 수확할 일이 많겠죠.
그죠? 그렇게, 예, 예.
예.
그리고 이제 이런 지주대를 많이 세워놨는데 이제 뭐 몇 년 있다가 또 비가림 시설도 이제 예, 예, 또 어, 군 지원을, 지원을 받아, 받아서 예, 예.
예. 시설도 신청을 하면은, 예, 군에다, 예, 지원을 받는 거. 예. 그리고 이제 이 차선 도로 옆이라 아주 진입이 좋습니다. 장점입니다. 예.
이렇게 뺑 둘러서 예, 초록색 펜스로 다 쳐져 있습니다. 경계는
예, 그리고 이제 흙 채운 거를 보니까 지금 보니까 일 미터 한 이삼십을 채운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옆에 땅하고 어, 비교해 보니까 예, 흙을 많이 채우셨어요.
예, 예, 옆에 땅을 보니까, 예, 노, 예.
채워서 이렇게 대추나무 묘목을 심어 놓으셨습니다.
이 지주대 세워놓은 것은 이제 나중에 비가림 시설 하려고 미리 준비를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그죠? 음. 오, 여기 대추나무가 이건 이쪽 건 묘목이 아니고 큰 건데요.
어, 요, 여기는 진짜 크고, 아, 여기까지가, 여기서부터 한, 요 앞에, 예, 여기까지가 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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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이, 어, 이 밑으로는 크고, 예. 어, 네 줄 정도는 크네. 예.
한 삼분의 일 정도?
예.
그리고 삼분의 이는 묘목이고 그러네요. 와서 보니까, 예, 여기서, 저, 위에서부터 여기까지는, 음, 묘목이고, 요 옆에 한 네 줄이네요. 네 줄.
예, 이건 뭐 대추가 바로 내년부터 많이 또 수확이 되겠는데 <laughs> 보니까.
예, 달리겠는데요. 예, 예.
아, 멋지네요. 밭. 어, 딱 이렇게 놓으니까.
네, 예. 예. 나중에 비가림 시설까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주 완벽한 대추밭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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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추밭이 되겠지.
무엇보다 이 차선 도로 옆에 진입로가 아주 좋은 대추밭입니다. 또 이곳은 청주에서 대체적으로 좀 가깝죠.
가깝죠.
한 사십 분, 오십 분 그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
어.
내북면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대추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